주님의 평강으로 여러분에게 인사를 여쭙습니다. 9월 8일 고린도전서 4장 1절 2절 말씀으로 오늘은 충성의 열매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예수님이 사역하실 때 많은 무리들이 따랐습니다. 그들은 배고픈 자, 억눌린 자, 억울한 자, 또한 병에 걸려 죽어가는 자, 소경된 자, 정말 수많은 문제를 가지고 주님을 찾아왔는데 주님은 그들을 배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선한 목자처럼 안아주시고 먹이시고 치해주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그러므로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들을 중심으로 주의 몸된 교회를 세웠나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12 제자를 곁에 두시고 공생애 기간 동안에 그들에게 집중적으로 훈련, 제자 훈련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순절날 성령 충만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충성된 종이 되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세웠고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계속 천국은 확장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1절 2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이 구할 것은 무엇입니까? 충성이니라. 하나님의 비밀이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복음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맡은 자요 천국 열쇠를 가진 자들입니다. 그러면 이 놀라운 비밀을 가진 자들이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충성입니다. 충성은 믿을 수 있는 것이고 신뢰할 수 있는 것이고 주인에게 최선을 다하여 진실한 것이 충성입니다. 그러면 충성의 모델은 무엇일까요? 요한계시록 3장 14절 말씀에 예수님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라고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어떤 양식을 먹고 사셨을까요? 밥과 국수가 아니었습니다. 요한복음 4장 34절은 무슨 엄청난 말씀을 하십니다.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니라. 주님이 매일 기도하며 갈구했던 것은 바로 주님께서 나를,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신 그 목적을 위해서 매일 그것을 영적 양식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나를 보내신 아버지 선한 뜻에 자신의 모든 삶에 기도와 간구 맡기셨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그 생애 동안 아버지의 뜻대로 생각하셨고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하셨고 아버지의 뜻대로 결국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드리셨습니다. 본래 하나님이시던 본질이 하나님이셨지만 자신을 낮춰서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완전한 죄인으로 사람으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아버지 뜻에 죽기까지 충성했습니다. 충성이란 말을 예수님의 말씀으로 한 문장으로 요약해 본다면 마가복음 14장 36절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여러분은 여러분 원대로 살기 원하십니까? 아니면 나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원대로 살기를 원하십니까? 인간사에서 충성으로 먹고 사는 단체가 있다면 바로 군인들입니다. 이번 아프리칸 사태에서 제일 감동적이었던 장면을 뽑으라면 미군들이 20년 동안 통치했던 아프간을 마지막 떠나면서 하루 일찍인 8월 30일 카불 공항을 철수하는 마지막 미군 수송기에 마지막으로 탑승했던 사람은 미 공수여단의 투스타 당시 책임자요 사령관이었던 바로 그가 제일 마지막 수송기에 탔습니다. 또한 대한민국 군대는 어떻습니까? 세계 많은 나라들이 있었지만 오직 유일하게 자국민과 한국을 위해서 조력했던 도움을 주었던 그들을 무사히 거의 400명 가까운 인원들을 한 사람의 낙오자도 없이 탈출시킬 수 있었던 나라는 대한민국 군대였습니다. 그런데 많은 나라에서 놀랐던 것은 그 위험천만했던 특별작전의 책임자가 원스타 준장이었습니다. 세계 나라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누구라도 그 험한 곳에 영관급 장교를 보내지 직접 원스타가 와서 작전을 지휘했던 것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군들도 한국 군대를 존중하고 모든 것을 협조했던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군인들의 맡겨진 사명은 무엇입니까? 목숨 걸고 국가에 충성합니다. 그래서 그 원스타는 자기 가족들에게도 자기가 어디 간다는 걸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외국 출장 가는 정도만 알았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특공작전의 생명은 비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국가의 비밀을 맡은 자로서 충성했습니다. 우리 성도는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죽도록 충성하는 영적인 군사입니다. 그러면 충성하는 자에게 무엇이 필요한 것인가? 체크리스트 5가지가 있는데 나는 과연 예수 그리스도에 충성된 군사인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까? 충성하는 일꾼을 남이 보든지 보지 아니하든지, 주인이 있든지 없든지, 슈퍼바이저가 보고 있든지 보고 있지 않든지 작은 일에도 충성하고, 그리고 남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최선을 다합니다. 그리고 그것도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는 즐거운 마음으로 하게 됩니다. 억지로 하면 절대 신이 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즐겁게 작은 일, 힘든 일, 험한 일, 누구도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하면 행복의 바이러스로 그 웃음과 기쁨이 이렇게 좋은 거야? 같이 함께 사역을 이루어갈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체크리스트, 주인처럼 일하고 있습니까? 정말 월급쟁이로 일하고 있는 것과 주인으로 일하는 것은 마음의 자세가 완전히 다릅니다. 주님의 제자는 충성된 종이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청지기 아닙니까? 그러기에 청지기는 주인의 것을 마치 나의 것처럼 생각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절대로 주인은 자신의 일을 위해서 게으르지 않습니다. 눈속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과연 주인처럼 일하고 계십니까? 세 번째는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인이 아닙니다. 먼저 십자가에 내가 죽고 그 놀라우신 십자가의 은혜를 아는 자만이 충성할 수 있습니다. 억울하지 않습니다. 너무나 기쁜 것이고 섬길 수 있는 것이 특권인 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주인 돼서 하면 누가 알아주고 내 기분이 좋으면 열심히 하지만 누구도 좋아하지 아니하고 원하는 기대가 오지 아니하면 기분 따라서 안 해요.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예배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찬양대로, 친교위원으로, 예배위원으로, 중보기도위원으로 섬기는데 기분이 나쁘다고 안 옵니다. 그것은 받은 은혜로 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하늘로부터 임하는 은혜를 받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열심히 성산전정으로 섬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는 충성 무엇인가? 자기 맡은 분야의 전문가가 되는 것입니다. 넘버원이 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단점은 종합 성적 1위입니다.
예를 들어서 수학자면 수학만 잘하면 되잖아요. 과학자면 과학을 잘하면 되잖아요. 운동선수는 운동, 그것도 자기가 잘하는 분야에 육상이든지 던지기든지 잘하면 되는데 한국은 종합성적으로 1등이 돼야 되고 2등은 누구도 기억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어찌 보면 현대 교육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교육 방식은 전혀 차원이 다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사가 있습니다. 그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달란트 비유입니다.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누구는 김치를 잘 만들어요. 누구는 정말 기가 막히게 떡을 만들고요. 누구는 찬양을 잘해요. 누구는 가르침의 은사가 있고, 누구는 손이 정말 따뜻하고 남을 잘 헤아려주는, 이런 분들은 새가족이 얼마나 좋습니까? 남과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허락받은 은사 가지고 열심히 섬기면 그것이 바로 금메달입니다. 그러니까 전체로 1등이 하나 있는 것이 아니라 360도 각도로 보면 360명이 다 1등이 될 수 있는데, 그것은 바로 나에게 맡겨진 직분, 하나님의 비밀, 그것을 내 은사를 통해서 열심히 누가 보거나 보지 않거나 눈이 오나 비가 오거나 열심히 섬길 때, 충성할 때 교회 공동체가 살아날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무엇일까요? 처음과 나중에 섬김이 똑같습니다. 처음과 끝이 다른 것은 2단이라고 얘기를 하죠. 우리 1단들은 어떻습니까? 알파와 오메가 되신 하나님, 처음과 나중 되신 하나님, 시작과 끝이 하나이신 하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시니까 건강할 때도 몸이 연약할 때라도 시작부터 직분을 맡아서 순종하게 되면 이 생명 다하는 날까지, 12월 30일 그날이 다하는 순간까지 우리는 최선을 다하여 충성하게 될 것입니다. 시작보다 더욱더 끝이 더욱더 빛이 나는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충성에 대표되는 일꾼 한 분 소개한다면 지미 카터 대통령일 것입니다. 그는 매주일 교회 가서 주일학교를 섬겼던 것 얼마나 충성했으면 관광객 들어와서 볼 정도이었습니다. 은퇴 후에도 작은 교회입니다. 조지아주의 고향교회 가서 계속해서 지금도 주일학교 교사로 섬기고 있습니다. 사모님인 로잘린 여사와 함께 매달 한 번씩 교회 청소도 도맡아서 했다고 했습니다. 그의 인생의 목표는 백악관이 아니었습니다. 즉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행하는 것. 대통령 재직 시보다 그래서 그의 은퇴 후가 더욱더 아름답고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고 있는 것은 그런 충성된 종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충성할 때에 우리의 삶 속에 예수님의 향기가 드러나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아멘이시고 충성이시고 참된 증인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멋있는 인생을 살기 원하십니까? 오직 예수님처럼 죽도록 끝까지 최후까지 사랑하시고 충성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충성된 종이십니까? 오직 주님만 바라보시고 주님을 닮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 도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나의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나의 영혼이 간절히 여호와를 갈망하며 나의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나의 영혼이 즐거이 여호와를 따르리니 나의 평생에 여호와를 송축하리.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나의 구원 나의 영광 하나님께 있으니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 되시네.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세상의 환경과 바람이 여러분을 뒤흔들지라도 오직 주님만 바라보시고 주님을 닮아가실 때 요동치 아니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